조금 전 시장 보셨던 것처럼 뭐 시장 반응은 괜찮겠습니다만 이것 자체로 뭐 감염자가 줄어든다거나 갑자기 사망자가 줄어든다거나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중국의 현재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 통이시죠? SK증권 경기 PIB센터 이종구 부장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단 그 중국 현재 상황을 한번 좀 짚어주시죠.
네. 일단 뭐 그 어제 기준으로 그 1,600명이 한꺼번에 좀 증가를 했었던, 확진 환자가 그랬었고, 실질적으로 어제 그 오후 기준으로 보면 저희 중국 시간으로 14시, 아니 16시, 한국 시간으로 한 5시 정도 되는데, 그때 그 중국 내부의 확진 환자가 이미 7,826명으로 이렇게 됐고요.
네. 그랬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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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죠.
사망자는 지금 뭐 170, 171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카운트가 되고 있는데, 아무튼 이제 중국 내륙으로서는 지금 170명으로 일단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.
네.
우리가 그때 좀 그 앵커님처럼 좀 전문가분한테 요 바이러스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포인트를 좀 짚어달라 그랬더니 이제 그 확진, 그다음에 사망, 이건 이제 사망률, 뭐 치사율, 요걸로 이제 딱 집어서 얘기를 해줬지 않습니까?
네네. 네네. 네. 그렇죠. 네네.
아니나 다를까 이제 지금 그 증권사에서 그리는 다 차트들이 사실 이제 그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거기에서 이제 사실 다 발췌하는 그런 내용이에요.
모닝포스트. 네. 네.
근데 거기에 이제 그림들을 이제 좀 보면 재밌는 좀 내용들이 있죠.
네.
특히나 이제 거기에 보면 그 이제 처음에 저희가 그때 지난주 방송하고 바로 다음 날 봉쇄 조치가 이루어졌지 않습니까?
네. 그랬죠. 네, 네.
근데 그 봉쇄 사이즈에 대해서 자기네가 거의 6천만 명인데 그 사이즈를 이제 앵글로 잡아가지고 한국 인구보다도 더 크다, 바운더리가 더 크다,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.
그렇죠. 네네. 네.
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약간 이제 그 중국 안에서의 퍼블리싱이나 pressing 되는 이제 언론을 보면 결론은 이게 이제 치료제는 그 이제 어제 또 저녁에도 제가 급히 많은 분들과 좀 통화를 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많은 또 이렇게 새로운 분야, 이제 앵커님 쪽 분야에 더 깊이 파고들어서 되게 좀 흥미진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, 솔직히.
네. 네. 네네. 네네.
근데 이제 거기서 가장 이제 보이는 게 보면 지금 뉴스에 나오는 백신들 그거는 사실 예, 그건 다 기레기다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.
네. 백신 소식들. 그 중국 쪽에서도요.
그러니까 중국 쪽의 의료 담당이나 그런 친구들.
아, 네.
그러니까 사실은 결론은 포인트는 요번에 제가 언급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면역력이거든요.
네네.
결론은 각 개인의 면역력이 강하면 다 이제 치유될 수 있는데 사실 이제 그 문화라는 부분 때문에 그 이제 중국이 왜 우리 그때 코스트코에서도 돼지고기 <laughs> 지금 썰고 있는데 막 손을 넣고 막 움집했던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네네.
근데 지금 병원에 지금 이제 사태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까 병이 병을 해서 우리가 그 병원 내 감염이라고 해서 예, 교차 감염이 사실 더 커 보였다.
병원 내 감염. 네. 그렇죠.
그래서 지금 이 급진된 그 숫자가 많은 줄 서 있는 부분에 있어서 빨리 체크가 안 된 부분도 있지만 그런 교차 감염도 무시할 수 없는 거다.
네.
그래서 이제 사실 그 가이드라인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네네.
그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사실 이제 격리와 어떤 그 정말 이제 좀 치료 부분이 따로 병원에서 치료하는 부분이 없잖아요.
네네.
그 약간 발열이나 이제 좀 어떤 혈압이 높다, 혈압이 낮다.
네.
그럼 약물로서 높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탈수 증상이 있다.
그렇죠.
그러면 이제 수액을 주입하고, 사실 병원에서의 치료는 굉장히 단순한 건데 사람들이 굉장히 병원에서 큰 치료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많이 가는 부분이잖아요.
그런데 거기서 오히려 교차 감염으로 인한 감염이 더 늘어난 상황이다라는 건데, 그러면 이제 중국 당국의 현재 그 대응 상황은 어떻습니까?
네.
지금 중국 현지에서요?
네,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지금 시진핑 주석부터가 이제 헤더가 직접 나섰죠.
네.
그래서 이제 전염병 예방.
그랬죠.
그러니까 결론은 이 전염병이라는 핵심 포인트예요. 이 신종 코로나. 뭐 예전에 2002년, 2003년에 그 주석이 바뀔 정도로 좀 안 좋게 그 과거의 역사 분명히 본인 눈으로 확인했지 않습니까?
네. 알고 있겠죠.
예, 시국의 이 부분은 결론은 그분 시진핑도 그 예방과 통제, 그러니까 전염병에 있어서는 통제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포인트를 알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통제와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다 유관부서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였죠.
네. 그랬죠.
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뭐 우리가 지금 유령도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뭐 나오는 전기, 그다음에 이제 뭐 어떤 그 최소한의 뭐 이렇게 기본 생활할 수 있는 이런 부분, 그다음에 우리가 뭐 집을 또 대출해서 사시는 분들, 그런 이자 납입의 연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모든 뭐 상무부, 위생건강위원회, 의료보장국, 보훈산업협회, 임업국 뭐 다 할 거 없이 다 일사불란하게 사실 움직인 게 사실입니다.
네. 네.
네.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중국에서는 이제 그 뭐 사실 유령 도시처럼 되어 있지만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그 안에서 사실 우한 사람들 안이 마치 그 중국 대륙 안에서 마치 죄인 마냥, 예, 지금 호적을 그렇게 닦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뭐 약간 재밌는 얘기를 들려드리면 지금 우한 사람이 자기 자국으로 뭐 우리나라든 일본에서 가려고 하는데 그 뭐 바로 비행기가 없으니까 뭐 우회해서 뭐 베이징이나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하면 거부가 당한다는, 예, 지금 상황이죠.
네. 그렇죠. 네네. 네네. 그렇겠죠. 네, 네.
그래서 좀 웃지 못할 상황이지만, 예, 안타깝지만 우리가 지난주 300에서 지금 일단 확진 환자 딱 영문으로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Cases and deaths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네.
예, 지금 굉장히 이제 급진적으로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.
알겠습니다. 증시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그 중국 증시는 좀 휴장 상태인 거고 대만 증시만 개장을 했더니 홍콩하고 지금 좀 증시 상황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.
홍콩. 예. 지금 일단 뭐 홍콩 여지없이 좀 무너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.
네.
그리고 지금 일단은 제일 중요한 그 본토의 상해 시장인데 요게 이제 2월 3일부터 이제 정상 개장을 하죠.
네.
그리고 이제 조금 이게 뭐가 그 주식 관련 이제 통지 부분이 일단은 그 모든 이 관계된 분들이 일단은 그 선물거래소서부터 해서 지금 2월 3일 날 그냥 다 정상.
정상 출근.
예, 예.
네.
그래 1월 3일도 아니고 1월 31일도 아니고 야간 거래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2월 3일 정상 개장.
네네.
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게만 보면은 딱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지난주 이제 신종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종목들을 좀 언급해 주셨었는데 그 종목들의 흐름을 한번 좀 종목들 좀 언급해 주시면요.
일단 뭐 화면상 제일 우리가 지금 중국 주식 관련해서 많이 보시는 게 마스크일 거예요.
네.
그래서 마스크 관련주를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 지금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는 딱 두 개죠.
제약사였었어요.
제약사였어요.
항생제 만드는.
예, 항생제. 그래서 지금 그때 화윤 삼구제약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
네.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어쨌든
근데 이제 화윤 삼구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날 상한가를 쳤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방송 나가고 바로 한 5, 6% 빠졌어요.
네네.
그리고 다시 4, 5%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멈춰진 상황이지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재개를 하겠죠.
네네. 열려봐야 되겠죠.
근데 이제 화윤 삼구제약은 자회사에 그 마스크를 또 제조하는 회사가 공교롭게 있어요.
네, 네.
예, 그래서 조금 다른 회사하고는 달리 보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중국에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저 나열된 종목들이 대부분은 지금 원래 마스크 제조 회사로 안 되어 있습니다.
네.
근데 21일자로 다 허가가 난 회사들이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특히나 많이 올라가는 회사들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마스크 선택에 있어서 의료용 외과 마스크하고 N95 마스크라고 해서 우리 오늘 요번에 대한항공 타고 오신 분들 뭐 강력한 마스크를 착용하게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네네.
그게 이제 그 맨 밑에 오른쪽에 있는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
N95, 네, N95.
예, 네네.
네. 아, 그 마스크들을 지금 그러면 누가 만들고 있다는 겁니까? 화윤 삼구제약은 이미 만들고 있고, 지난 시간에 말씀해 주셨던 기업이 동북제약그룹이었었거든요.
아, 예, 맞습니다.
예, 이 기업은 그럼 마스크가 있습니까?
없습니다. 예, 이 기업은 이제 동부제약그룹 같은 경우는 그냥 항생제로서만, 네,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
아, 이 기업은 없고. 아, 네네. 그럼 이 기업은 실제 주가 흐름은 어땠을까요? 동북제약그룹은?
지금 요 기업이 저기 나오나요?
네, 지금 화면에 좀 나오는데요.
예, 저 기업도 마찬가지로 그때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그 바로 다음 날 2일날 지금 5% 정도 빠졌고요.
네.
다시 4% 정도 회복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렇다면 실제로 이제 화윤 삼구제약의 경우에는 마스크를 이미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, 또 조금 전에 리스트 보여줬던 기업들도 21일부로 마스크를 만들기 시작한 기업들이고, 여기서 실제로 우리가 좀 관심과 허가를 받은,
네. 그러니까 허가를 받은 거고요. 이게 이미 또 만든 기업들도 있습니다. 근데 저 아까 나열한 대부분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마스크를 이미 제조하고 있는 회사도 있고 아닌 데도 있는데 검색을 쳐보시면 다 마스크와 관련된 기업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독특한 거는 뭐 강남 고섬 같은 경우하고 테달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계속 쳤거든요.
네.
이제 이런 회사들은 그 마스크 선택에 있어서 그 왜 우리가 흔히 지금 이 바이러스 100 나노미터라고 얘기를 하죠.
네네. 네.
얘네가 이제 좀 뭉쳐 다니니까 이 이제 그 밀도가 높은 마스크들은 예, 그 차이인데 요거를 이제 두 개 다 생산을 하냐 아니면 하나만 생산하냐에 따라서 주가 흐름이 지금 저 나열된 그 종목들 중에서 분명히 이제 좀 나뉩니다.
걸러줄 수 있느냐 없느냐겠네요. 네. 네네.
근데 우리가 지금 아까 맨 처음에 언급할 때 이게 자연적 치료로 감안을 하면 대부분 어떤 예측이 아니라 사실 과거의 경험으로 봐도 습도가 높고 그다음에 이제 좀 뭐 바이러스 자체가 흘러내리는 시기가 다 5월, 6월로 보잖아요.
네네. 네.
그러면 지금 요 마스크에 대한 우리가 지금 관심주로는 보되 혹시나 이제 이 구간을 보신 분들은 정말 1분기 내에 한번 탈출 전략도 <laughs> 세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. 탈출자. <laughs> 무슨 말씀인지 정확하게 알겠습니다. 이 종목들 물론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 급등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좀 빠져나와야 되는 기업들이다라는 이야기네요.
네. 네.
자, SK증권 경기 PIB센터 이종구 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